여러분 반갑습니다. 첫 번째는 건강, 두 번째는 안전입니다. 저는 세이프맨입니다. 최근 발생한 중대재해 사고에 대해 알려드립니다. 사고는 25년 3월 8일 서울 관악구 소재 주택 신축공사 현장의 비계에서 재해자가 작업 중 발판이 미설치된 비계 사이로 떨어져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. 먼저 사고에 대한 정보 및 재현 영상부터 보시죠. 안전수칙의 준수 몇 번을 이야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. 지금부터 사고 예방 영상 보도록 하시죠.
돌림 확인. 좋다.
중대재해 사고 예방을 위한 조치입니다. 첫 번째, 비계의 높이가 2m 이상으로 추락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작업 발판을 누락 없이 설치합니다. 두 번째, 안전대 등 보호구를 착용 체결 후 작업을 실시합니다. 여러분 오늘도 안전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.